거북이들의 천국. 목포에 숨겨진 동물의 숲 아세요? 거대한 거인 거북이들이 가득. 거북이 카페 무안의 숲이 추석을 맞아 새롭게 바뀌었다고 해요. 한번 미리 둘러볼까요? 우선 인기 반려 도마뱀 개코 이벤트. 민생 쿠폰 분양조는 오만 원으로 할인 분양해요. 수백 마리의 크레가 기다리고 있어요. 두 번째, 이젠 도마뱀 먹이주기 체험이 가능해요. 곤충을 먹여보는 짜릿한 경험 꿀잼이에요. 비바리움을 만드는 미술 체험도 오픈. 추석 연휴 무숲으로 어서오세요. 초절정 귀요미 유패도 기다리고 있어요. 누군지 궁금하시죠?